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일본판 중앙일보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목은 유명 먹방 유튜버 독도는 한국 땅, 일본인 구독 해제 테러에 달려드는 한국인들입니다. 한국의 유명 먹방 유튜버 쯔양이 방송 중에 독도는 한국 땅이라 여러 차례 언급하자 일본인 구독자들이 구독 해제 테러를 자행하고 있는데요. 이에 한국인들이 몰려와 반격했다는군요. 단숨에 국제면 댓글 랭킹 일 위에 오른 반응 함께 보실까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시월 이십오일 독도의 날을 기념해 울릉도에서 먹방을 한 한국의 유명 유튜버 쯔양을 향해 일본 누리꾼들의 비난이 쏟아지고 있다. 쯔양이 유튜브 방송에서 독도는 한국 땅이라는 발언을 했다는 이유에서이다. 쯔양은 이십오일 기안 팔십사와 독도새우 여든네 마리 먹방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다. 제목에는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말도 덧붙였다. 케이알은 코리아의 줄임말로 보인다. 쯔양은 최근 울릉도에서 찍은 먹방 영상을 시리즈로 만들어 올리고 있다. 독도 새우 편은 시리즈 일곱 번째로 등장한다. 이 영상에서 쯔양은 유튜버 기안팔사와 함께 울릉도 바다를 배경으로 꽃새우, 대하, 흰새우 등 다양한 종류의 새우를 먹으며 방송을 진행했다. 영상 말미에 독도는 우리 땅 노래도 삽입했다. 뿐만 아니라 독도는 대한민국 땅입니다 라는 문구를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으로 번역해 화면에 올렸다. 쯔양의 이 방송 이후 일본 구독자들은 등록 해제와 함께 쯔양을 비난하고 나섰다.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코멘트들을 보면 쯔양이라는 먹방 유튜버 좋아서 많이 봤는데 독도를 한국 땅이라고 크게 주장해 싫어졌다. 이제 안 봐. 쯔양 좋아했는데 독도는 한국 땅이라 해서 채널 등록 해제해서 그거 일부러 말할 필요가 있었나? 나도 처음에 독도 장면 나와서 이번 동영상은 보지 않았습니다. 생각은 개인의 자유입니다만 일부러 말하는 것이 좀 불쾌합니다. 등의 코멘트를 보냈다. 반면 한국 누리꾼들은 쯔양아 지금 채널 구독하러 간다. 영상에 좋아요 클릭했다. 용기 내서 말한 쯔양이 멋있다는 반응을 보였다.
독도는 일본 고유의 영토입니다. 이상. 누구 맘대로? 이웃나라 국민이 독도라고 말하는 섬은 일본이 주장하는 다케시마와는 다른 섬이다. 독도는 이웃나라 영토가 아니다. 매번 느끼는 건데 저쪽 언론은 이런 시시한 기사를 센세이셔널하게 잘도 쓰네. 일본으로 알릴 필요 없어. 이래도 그쪽에서는 유명한 신문사죠. 웬만한 프리페이퍼가 아니거든. 부끄럽지 않나? 자기애도 정도가 있지. 가장 최근 삼, 사 주 전의 기사 내용을 소개합니다. 영국과 호주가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 체결의 문서에서 독도는 일본 영토인 것을 확인했다. 미국도 과거 비슷한 견해를 보였지만 한국 논리로는 미국 혼자만의 증언으로 판단하는 것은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당시 연합국 주요 멤버인 미국, 영국, 호주가 한 목소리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지금이야말로 이 사실을 문재인 대통령에게 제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독도는 원래부터 일본의 영토임을. 타국에 아무리 일러바쳐봐라 사실이 변하나. 딱히 이 한국인 유튜버만 특별히 한 말이 아니라 한국인이라면 많든 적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한국 관련이라면 이런 건 항상 따라다닌다. 예상할 수 있는 사태다. 채널을 구독했던 일본인들 중에 해제한 사람은 아직 일본인으로서의 긍지를 가지고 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좋다고 생각한다. 이번 기회에 일본 구독자들이 생각을 고쳐주었으면 한다. 네, 안녕히 가세요. 남에 대해 사과하고 배려하며 정직하라는 당연한 걸 교육하지 않는 나라에 무슨 말이 통하겠는가. 훌륭한 사람도 있겠지만 그건 한 줌에 불과하다. 양쪽이 이해할 수 있는 사람하고만 사귀면 된다. 독도는 일본 고유의 영토인 게 사실입니다. 그것을 부정하는 한국인에게는 확실한 증거를 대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전후 혼란스러운 와중에 독도를 점령한 것은 국제법상 위배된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독도는 아주 오래전부터 일본이 실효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에도 시대에는 당시의 도토리 영지였습니다. 그 당시 어부들이 독도에 조업 나갈 때는 허가증이 필요했습니다. 그 허가증에 관해서는 많은 문헌과 자료가 남아 있습니다. 한국은 즉시 독도의 불법 점거를 풀고 나가야 합니다. 외무성과 방위성은 국제사회에 더욱 강력한 로비를 해야 합니다. 정부만으로 안 된다면 민간도 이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국제회의가 있을 때마다 독도 영유권 플래카드를 적극적으로 내거는 등 공략해 나가야 합니다. 그저 짠할 뿐이다.
국교 단절, 이것밖에 없습니다. 독도는 일본 고유의 영토. 어딘가의 누군가가 독도를 어쩌고 하면 된다는 말을 하신 분이 있습니다만 그만해주세요. 암 그런 깨어있는 사람이 있지. 세상에서는 자기 주장을 하려면 증거를 대야 하는 법입니다. 한국에서는 확실한 증거가 나오지 않아요. 말에만 의존하니까 노벨상 따위는 무리야. 뭐래? 일본의 착한 아이들은 결코 옆집에겐 가까이 하지 않고 관여하지 않으며 쳐다보지도 않고 말하지도 않는다. 무지함이 넘치는군요. 게다가 자기 스스로 지식이 없는 인간이라 공개하니까 어이가 없네. 잘 살펴보면 알 수 있는 일인데 이만한 정보시대에 모를 수 없는 것 아닌가요? 국제재판으로 매듭지으면 좋겠는데 한국 측이 도망쳐 응하지 않는다. 이유는 간단하다. 재판하면 한국이 지니까. 그 속셈 모를 줄 알고. 뭐 이 동영상을 본 일본인이 나쁘다. 이들과 관련되면 불쾌해지는 걸 모르나 중앙일보를 비롯한 저쪽 언론의 대일 보도를 시험삼아 점검해보면 안다. 왜 이렇게 혐한이 많은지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이웃나라 정치인들은 독도 일 따위에 그리 신경을 많이 쓰지는 않아요. 국내용으로 반일 감정을 부추기는데 안성맞춤이기 때문에 언론을 통해 잊지 않도록 화제에 올리는 것입니다. 대중을 통솔하고 지지를 얻는 수단입니다. 그러면서도 북녘 영토 문제에 대해서는 그다지 언론도 보도하지 않고 여론이 높아지지 않는 것 같은데 훨씬 이쪽이 실제적으로 큰 문제죠. 이상한 나라네요. 유명 유튜버? 전혀 몰라요. 사과하는 영상 올리면 국내에서 더 큰 불길이 치솟을 테니 더 이상 언급하지 않는 게 낫겠어요. 정치적 발언을 할 때는 객관적 근거를 바탕으로 해야 합니다. 틀림없다고 믿어버리는 그 나라의 나쁜 본성이 드러나는군요. 오늘도 반사. 돌쇠 한마디. 요즘 저들의 어이없는 공세가 점점 강해지고 있죠. 언제쯤 자기들이 정치적으로 이용당하고 있음을 알게 될까요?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